푸른 빛깔의 서해 바다 위로 배 한 척이 물살을 가로지르며 시원하게 달립니다. 서해바다의 안전과 해난사고 예방을 책임지는 태안군 어업지도선 태안 격비호입니다. 지난해 팔월 첫 항해를 시작한 백오 톤급 선박 태안 격비호의 담당자는 스물세 살 문우정 일 등 항해사입니다. 국내 최연소 일 등 항해사이자 태안이 고향인 문 씨는 직접 선박을 운전하며 선장을 보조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국내 일 등 항해사 분들 중에서 가장 나이가 어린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현재 선장님을 보조해서 태안 격비호의 안전관리와 정비, 질서 유지 등의 업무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태안 격비호의 가장 중요한 기관인 메인 엔진은 서른한 살 서미란 기관사의 몫입니다. 과거 육만 톤급 자동차 운반선을 타고 세계 곳곳을 항해했던 서 씨는 그때의 경험을 살려 배를 유지하고 관리하는 데 힘을 쏟고 있습니다.
기관 고장이 발생했을 때 함께 머리를 맞대고 해결하는 과정이 재미있고 보람도 있었습니다. 어, 우리 바다를 지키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태안 격비호는 불법 조업 선박 단속 등 수산자원 보호와 함께 우리나라 가장 서쪽 끝인 태안 격렬비열도를 지키는 등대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여성 해기사는 어렵다는 사회적 통념을 깨고 태안 격비호 운항에 나선 이들, 앞으로의 꿈은 무엇인지 물어봤습니다.
노하우를 많이 쌓고 태안 앞바다를 더 잘 지킬 수 있는 선장이 되고 싶습니다.
태안격비호의 어, 심장인 기관에서 꼭 필요한 존재인 기관사가 되기 위해 노력할 것입니다.
일 년의 절반을 바다에서 보내며 안전과 구조를 책임지고 있는 여성 공무원들. 거친 파도를 헤치며 오늘도 바다 위를 누비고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김담희입니다.